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구백 원 대나 구글에 사커 닷 컴 입력 후 쿠폰 입력과 비제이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저 한 구십 조 정도 될 것 같거든요? 매달 주맨 끼고 한번 가볼까? 야, 근데 이거 오버로 백이십이가 이십 조가 이게 말이 되냐? 대갈 둥둥 에바야. 근데 원래 그거 아시죠? 한국은 그 맛에 하는 거긴 해. 여기에다가 손흥민 하나 써주고, 윙어에 쓸만한 자원 없나? 황희찬. 아, 십이 조 너무 비싼데? 좋긴 하겠다. 한번 넣어봐. 와, 황소. 황소 지리긴 한다. 어? 이승우. 이거 매물 나오나? 어, 이건 매물 나오겠다. 오. 이승우. 이승우 미쳤다. 아, 근데 이러면 또 강인씨가 없잖아. 아, 와, 근데 팀 개쩔 것 같은데 벌써? 어, 너무 비싼데? 아, 상철이 형. 아, 일단 넣어볼까? 아, 근데 돈이 좀 남아야 이걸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사든가 말든가 하는데 이거. 토티 김민재 은카 들어와야 되나? 이거 팔금으로 가야 되나? 어차피 급여가 남을 것 같기도 하고. 오, 뭐야. 오, 주성이 형도 스탯 좋은데? 아니요, 명보 형님은 감독으로 두겠습니다. 아니야, 감독으로도 쓰고 싶지 않은데 사실. 또범형. 오른쪽 이십삼. 주연석이 이십삼 아닌가? 와, 개쩌는데? 구십육 조. 아, 너무 비싸다 근데. 맞아요. 제가 아마 들어올 돈이 한 오십만 원 들어올 것 같거든요? 돈이 좀 여유가 있어야 돼. 그래야 추가 영입을 하든 나중에 뭘 사든 말든 하는데 지금 이건 너무 비싸요. 아, 근데 빵이차는 좀 내리고 싶지 않긴 한데. 매기로 가자, 어때? 오른쪽 풀백도 비싸다. 싼 거 쓸 거면 사실 이런 거 쓰면 되긴 하거든? 광훈이 형이나 뭐 이런 거 쓰면 되긴 하는데 황재원도 오, 오 뭐야 이거. 아니, 황재영님 개쩌는데? 아니, 개쩌는데요 황재영님? 이렇게 해서 돈 좀 아끼고. 주맨 비싼 거 인정. 근데 좋을 것 같지 않나? 예감 파워에더 싹 달린 주맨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참냐? 와, 잠깐만, 대한민국? 하... 이제 아무도 안 하는 지금 대한민국 괜찮긴 한데, 만약에 벤피카를 가면 제비 모먼트 은카를 쓸 수도 있긴 하겠다.
너무 비싸. 전이맨 제비 뿌꾸 형한테 싸게 달라고 해보라고요? 야, 근데 톱에 쓸 게 없는데? 얘 말고? 요비치. 어? 이거 뭐야? 어? 괜찮은데? 이거는 요비치가 십 조라는 생각으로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십 조. 퀘크치를 써야 된다고요? 아니, 매물이 있어야 쓰죠. 베르나르도. 오, 오 베르나르도 좋은데? 오 조 정도의 이런 스탯이면 나쁘지 않지. 오른쪽에 그 퀘크? 얘를 써. 개싸. 에프씨가 좋긴 한데 저걸 살 돈은 없어. 요 정도 금액대면 딱 나오긴 하네. 센터백 디아즈, 안토니우 시우바. <laughs> 엔지만 써도 괜찮겠는데? 괜찮아. 하고 디아즈. 오, 유로 디아즈 쩔긴 하네. 아, 비싼데? 어쩔 수 없다. 요거 은카로 가야 된다. 어쩔 수 없다. 사실 은카만 가도 느리진 않아. 유라셰크 뭐야 이거. 오, 좋은데? 풀터백은 조금 피하고 싶긴 합니다. 알렉산더바, 세메두. 알렉산더바 좋은데? 매물도 있네. 칸셀로는 제 취향은 아니긴 해요. 뚜루빈. 왼쪽을 줄이고 키퍼를 요 정도까지 줄까? 왼쪽을 급여를 줄여. 어? 누누 타바리스 있네 왼쪽에. 어, 누누 타바리스 쓰면 되겠는데 깔끔하게? 요런 느낌? 요비치가 십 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십육 조, 구십육 조가 되네. 와, 씨, 타이트하긴 하다. 와, 근데 오버롤이 여기가 지리긴 한다. 공격수 뽕이 확실히 있다. 와, 허, 드리블 치, 치즈 맛이다. 아, 나 양념 감자도 진짜 치즈, 치즈 맛있는데. 아니면 요 친구 한번 써볼까? 브라질이라 싼 자이르지뉴? 달리기 빠르고 몸빵 좋고 민벨에다가 헤더도 되고 몸싸움 나오고 이거 브라질 한번 해볼까? 아니 제가 스탯에 비해 너무 싸서 뭔가 한번 딱 하기 되게 좋은 그런 느낌? 브라질도 약간 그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에 이제 모먼트 소크라테스. 호돈신 필요 없어. 여기엔 진유를 쓰자.
아, 메달까지 되나? 이렇게 하고 여기 그냥 싼 거 쓸까? 와, 안드레아스 페레이라도 있네. 근데 진유한테 돈 많이 썼으니까 여기에 싼 거 하나 박을까? 여기 그냥 뭐 이런 거 박아. 어쩔 수 없어. 어? 헤이즈 얼마야? 어? 괜찮은데? 더글라스 루이즈는 좀 비싸지 않나요? 메달 도글라스 루이즈. 오, 빠따 좋은데? 아우구를 뺄까? 요건 나쁘지 않은데 도컴 타 인정. 이 정도면 괜찮지. 얘 좋아 보이던데. 아, 윈벨이 너무 낮긴 하다. 몸싸움이 겁나 세긴 한데. 디를루스 간다. 토츠 가브리엘 금카요? 비싸서 못 살 듯. 반데르송 저렴하고 좋다. 에스피엘. 왼쪽에 해낭로지밖에 없나? 아, 호제리오 근데 그 하드워커까지 써야 되는데. 근데 저 어차피 수비적으로 쓰긴 해요. 이것만 써도 될 것 같은데? 왼쪽은 내가 안 올렸으니까. 산두루, 엠씨 산두루를 급여를 내려서 여기, 여기만 쓰고. 알리송? 알리송 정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키퍼를 조금 쓰는 편이라 그냥 이런 거 써야 되나? 이런 거 써야겠는데? 십구 에스 이런 거? 왜냐면 다른 데 내릴 게 딱히 없다 솔직하게. 어차피 이거 매물도 있겠다. 요것도 준수한데 여러분들? 아 진짜? 어, 난 이건 좀 고민되는데? 왜 여기 오버롤이 개쩔어. 한국은 invisible something이 있다. 솔직히 이젠 없지. 이젠 뭐 스탯이 중요하지 않나 이젠? 근데 뭔가 오랜만에 한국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이게 한국인가 뭐 약간 이런 느낌 나면서 오랜만에 하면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비제이고 스트리머면 인간적으로 묵은지 하지 말자. 왜 이렇게 감이 없어? 왜 이렇게 감이 없지? 말투 왜 이렇게 띠껍지? 제가 한다고 했습니까? 내가 한다고 했냐고요. 와, 근데 브라질이 스탯봉이 좀 좋긴 하다. 아, 나 이 백사십 오버롤봉, 나 사실 오버롤에 좀 약하긴 해요. 나 약간 오버롤에 취약한 스타일. 약간 설레고 막 그런 느낌인데, 아, 일단 브라질은 여기 오버롤이 너무 맛있고, 여기는 그냥 궁금? 이건 복불복이긴 해요. 욕을 먹거나 <laughs> 화를 내거나 둘 중 하나지 않을까. 게임이 너무 잘 되면 유튜브에서 욕먹을 것 같고, 이제 밀리면 내가 답답할 것 같고. 여기는 사실 요비치라는 매물이 좀 한 십 조대에 풀린다라는 가정하에 짠 거긴 한데, 나쁘진 않은데 그냥 뭔가 애매한 느낌?
사실 제비 하나 바라보고 가는 느낌이죠. 와, 이 드리블 백오십은 좀 탐나긴 하네. 여러분들은 어디가 좀 괜찮은 것 같나요?